여기이슈의 전문가 초대석 깜부아슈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 초대석 깜부아슈가 새로워졌습니다.
새로워졌습니다.
네, 오늘부터는 주제를 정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분야의 전문가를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볼 계획입니다. 오늘은 서스펜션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아, 전문가, 전문가.
깐부 김재민님을 소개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저희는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일단 저희 이 생방송 여기이슈 보신 적이 있나요?
후후. 네네.
네, 자주 챙겨보고 있진 못하고요.
네.
옆에서 보는 때 같이 챙겨보게 됐습니다.
아하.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봐주셔가지고 다행이고, 일단 저희는 잘 알고 있지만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서스펜션과 관련해서 어떤 업무를 하셨었는지 그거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알고 계시는 브랜드 중에 올린즈를 한국에 런칭할 때 이제 같이 참여를 했고요.
어허.
네, 이제 모터사이클이랑
문익점.
<laughs>
그다음에 이제 automotive랑 MTB 사업부를 다 런칭할 때 참여를 했고, 그 와중에 이제 제가 근속 기간 동안에는 모터사이클하고 MTB 두 사업부를 맡아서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다음에 퇴직을 하고 그 다음에는 WP 서스펜션, 지금은 WP라고 하는 이름만 사용하고 있고요.
아하. 네.
WP에 입사를 해서 한국에 런칭을 하고 이제 똑같이 이제 한국에 런칭하면서 필요한 홈페이지, 그다음에 소셜 관리, 미디어,
어허. 네.
음.
그다음에 테크니션 업무를 다 전체 진행을 했고요. 그러다
이걸 혼자 다 하셨어요, 이거를?
혼자 다 했어요.
이게 보통의 좀 이제 그렇게 되는 상황이라서
네.
아하.
한참 열심히 일하다가 올해 3월에 퇴사하고 현재는 프리랜서로 있습니다.
아하. 지금은 자유인.
그래서 FA 시장으로 나오신 네, 서스펜션 전문가 김재민님 모셨습니다.
네. 그러면 올린즈도 그렇고 WP도 본사에서 이제 교육도 다 받으신 건가요?
네, 이제 WP는 오스트리아 교육을 이제 잡아놨다가 코로나 때문에 못 갔고요.
네. 아하. 네.
이제 올린즈 같은 경우에는 스웨덴 가서 받기도 했고, 스웨덴에서 테크니션들이 한국으로 와서 교육을 했는데 후자가 더 좋았어요.
오, 네. 오, 네.
왜냐면은 본사로 가게 되면은 각국에서 모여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 네.
어.
좀 집중이 좀, 네.
한국에 되면은 저희만 이제 많은 질문도 하고 식사 자리에서도 물어보고 계속 괴롭힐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제 비용을 내서라도 한국에 이제 초청을 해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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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우리나라의 서스펜션 브랜드로 단독 매장을 갖고 있는 게 올린즈랑 WP만 유일하죠.
아닙니다. K텍도 있고요. 매트릭스도 있고
아, K텍.
K텍은 별도로 단독 매장을 갖고 있진 않잖아요.
대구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비추보도 매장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단독 브랜드를 하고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매장의 형태를 가지고 정확히 진행하고 있는 거는 이제 범위에 따라 다르겠지만 올린즈하고 WP가 먼저 한 건 맞습니다.
네.
그걸 유일하게 다 경험하신 분이라고 설명하려고 하는데 <laughs> 방어를 하셔갖고, 아이 케이텍은 이게 크게 이렇게 하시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습니다. 아,
한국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화이팅!
<laughs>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있는데 뭐 아까 뭐 저희 시작하기 전에 저희끼리 얘기를 했었지만
네.
음.
저는 이게 결국에는 이게 순정 상태를 끝까지 이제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약간 생각하는 그런 타입이어서 그런데 전 그래서 이제 서스펜션 샵까지 오는 분들은 굉장히 이거를 딥하게 어떻게 생각하시는 분들일 것 같은데 혹은 제가 듣기로는 승차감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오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러면은 빨리 달리고 싶다 이런 분들이 더 많은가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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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니면 승차감 개선을 원하는 분들이 더 많은가요?
이게 사실 이제 제가 경험했던 거를 다 수치화하고 전체 시장을 할 수는 없겠지만 농담처럼 말씀드리면은 사실 둘 다 아니에요.
아, 그렇죠. 네. 아, 둘 다 아니에요?
더 빠르고 싶으시다거나
네. 네.
음.
승차감을 개선하는 것보다 자신의 바이크가 더 멋있어 보이길 바라시는 분들이
네. 아, 드레스업.
어, 그래요?
이렇게 농담 반 농담이지만 이제 성능보다는 dress-up에 조금 더 비중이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제 많은 걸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 반면에 굉장히 그냥 있어요 없어요를 물어보고 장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아, 네. 네.
아, 그거 있어요?
아,
네.
달아주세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상담하는 내역도 많이 바뀌게 되기는 해요.
아,
근데 이제 농담 삼아 말씀드린 건 이제 좀 차치하고 실질적으로 이제 두 가지 중에 빨라지는 거를 이제 성능 향상에 대한 부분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승차감의 개선에 대해서 목적을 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네. 네네. 네.
음,
근데 이제 이걸 분리하기가 좀 어려운 거는 승차감이라고 하는 부분을 개선하다 보면 라이더 자신한테 이제 자신감이 생기고 안정성이 올라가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조금 더 편하고 결과적으로 빠르게 되는 거를 이제 이렇게 결론을 도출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는 상담했을 때는 시장 분석을 했을 때는 이제 그 승차감에
음, 네. 아, 네. 아, 네. 네.
음,
네네.
대한 개선을 더 목적으로 하신 분이 많았고요.
네.
그 다음에 속도에 대한 부분을 할 때는 아무래도 공도에서 try를 하시다가 위험성에 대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서킷에서 주로 더 많은 분들을 뵙고
음, 네. 아,
어,
주로 선수들, 이제 선수분들이랑 같이 타면서 뭐 이제 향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서킷에서 주로 뵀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게 서스펜션을 이제 결국에는 세팅하거나 바꾸는 분들은 결국에는 자신의 취향이나 어떤 최적화된 세팅을 찾아가는 과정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나요?
네, 그 퍼스널
네.
어,
피팅이라고 이제 헬멧 회사도 하고
네네.
아, 네네.
있지만 후반에 할 얘기에 이제 조금 앞당겨서 얘기를 하면 바이크가 이제 기성품이잖아요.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어, 맞아요.
그쵸, 그쵸.
바이크는 이제 평균 잡아서 75에서 85kg에 뭐 어느 정도 스탠다드의 신체 조건을 가진 사람에 대해 나오기 때문에, 근데 나의 몸은 같은 신체라고 하더라도 누구는 팔이 길고 누구는 더 힘이 세고 몸무게가 적게 나오고 있는데 그런 거를 맞추기 위한 퍼스널 피팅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라이딩 실력에 맞춰서 어떤 상황에서는 preload라고 하는 거를 먼저 조정을 해보고 어떤 상황에서는 승차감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제 댐핑을 조절하는 그런 식의 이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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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쵸, 그쵸. 네, 음, 네, 그쵸. 네.
음.
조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모터사이클 타는 분들이 서스펜션을 관리해야 되나요? 관리라는 게 어떻게 뭔가
그럼 아주 기본적인 관리 방법을 설명해 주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비슷한 질문을 현장에서 많이 받아봤고 제가 드렸던 대답은 세차하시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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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차.
어,
말씀드려요.
음,
바이크 관리도 여쭤볼 때도 세차를 하셔야 되거든요.
나, 네, 네,
왜냐면은 세차 업체에 맡긴 것도 좋은데 기본적으로 바이크에 때가 타 있다고 하면 거기에 누유가 됐을 때 확인하기가 쉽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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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오프로드나 좀 험한 임도를 다니실 경우에 프론트 포크든 어디든 상처가 나 있을 때 육안으로 확인을 하시는 게 좋고, 그렇게 돼서 데미지가 있을 경우에 전문 업체에 가시거나
음, 네, 음,
음.
아니면 해당 브랜드에 가셔가지고 파손 부위에 대한 적절한 대응을 하시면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매니지먼트 관리에 대한 부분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음,
그러면은 그 서스펜션을 세차하는 그 닦아내는 뭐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조금 뭐 케미컬적으로 들어가면 기본적으로 유분을 녹여내고 다시 표면에 잘 움직일 수 있게 이제 도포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은 배제하시고 기본적으로 이제 세차를
네.
네,
하기 위한 카샴푸 같은 경우에는 유분을 완벽하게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이제 식기세척용 퐁퐁이나 옛날 퐁퐁 이런 것들을 쓰지 않으시고 카샴푸를 쓰시면 기본적으로 도장면을 보호하는 정도의 유분을 남겨놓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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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때문에 완전히 뽀득뽀득거리는 상태로 세차하시는 건 좋지 않아요. 어느 기계에도 마찬가지이기
어,
아,
때문에 유분을 다
그래요.
음, 네,
배제해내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느 정도 유분을 다시 보충해 줄 수 있는 게 돼야지, 이제 저희가 overhaul이라고 하는 프론트 포크 작업을 하고 나면 이제 안쪽에 이너 튜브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거기를 바닥바닥하게 기름기를 다 없애면 새 실, 그러니까 새로운 상품의 실로 다 교환을 하더라도 움직이면 뻑뻑합니다.
아,
어,
거기에 이제 한번 움직이고 나면 그리스가 도포되면서 다시 잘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그럴 때 실이 손상이 되거든요.
네, 아, 아,
그럴 때 거기에 적절한 유분을
음,
네,
도포를 해서 움직이게 되면 데미지가 줄어들게 됩니다.
음. 그러면 이게 순정 서스펜션도 이게 아마 뭐 오래 타시는 분들은 오버홀을 하셔야겠죠?
기본적으로 이제 브랜드마다 매뉴얼이 있고 뭐 2년 2만 킬로 내지
네, 네네네. 네, 네,
네네.
어느 정도 이렇게 기준점들이 있는데요.
네.
이제 서스펜션도 기본적으로 안에 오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쵸, 그쵸.
이제 잠시 영상 보시면은
네, 네.
네네.
자료.
영상 자료.
지금 화면에 나갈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도 지금 네.
네.
그 케이블을 네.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아, 네.
네네.
아, 네.
오. 네.
아무래도 제가 처음 왔다 보니까
네.
네.
아예
자꾸 이것저것 건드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요거는 제가
지금 다시
다시 한번. 네.
보시면 이거는 이제 서스펜션 dyno 테스트 하는 업체에서 본 건데 처음에 보시면 안쪽에 지금 빨간색 오일이 계속 움직이는 걸 볼 수 있게 투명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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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면 이것처럼 계속 바이크가 주행하는 동안에는 이제
움직여요. 네.
네.
네,
다시 한번 플레이해 주십시오.
<laughs>
이게 영상이 길지 않다 보니까 그런데
네. 네.
네.
이게 아마 요거 잠깐 보시고 다시 저희 쪽으로 화면 잡아주셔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그게 바이크가 주행하는 동안에 쉬지 않고 움직이는 건 엔진도 쉬지 않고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네.
어.
이제 서스펜션도 주행하는 동안에는 계속 움직입니다.
계속 움직이죠.
그럼 안에 오일이 들어가 있고 그 안에서 열화가 되고 산화가 되고 그다음에 이쪽에 보이는 요 샤프트 안에서도 계속 실에서 오염물을 갖고 들어가면서 엔진 오일이 오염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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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제가 WP에 근무를 찍었던 건데 리어 쇼크 오일이고요.
네. 네. 리어 쇼크이요.
이제
네.
네.
오른쪽에 있는 게 새 오일일 때고 왼쪽에 있는 게 사용해서 오염된 오일인데 지금
네. 네.
어유.
보시면 엔진 오일이랑 같아요. 엔진 오일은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아시고 업체에서도 얘기를 하기 때문에 교환을 잘 하시고 비교적 눈으로 확인하기가 쉬운데 서스펜션 같은 경우에는 프론트 포크나 리어 쇼크나 둘 다 분해하지 않으면 컨디션을 볼 수가 없어요.
그쵸. 네. 네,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소위 말해 터진다라고 하는 oil
그렇죠.
아, 네, 에, 에.
leak이라고 하는 오일이 누유되기 전까지는 보지 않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차하면서 내 바이크 포크나 리어 쇼크에 누유가 있다.
아, 네.
이런 경우에 확인을 하시고 아니면은 브랜드에 여쭤보시고 아니면 서스펜션 매장에 물어보시고 2년 한 2년 내지 2만 킬로 가급적 1년마다 한 번 하시면 제일 좋겠는데 비용적인 부담이 있으시니 그래도 한국은 사계절이 있고 온도 변화가 많고 염화칼슘도 있고 환경이 많이 안 좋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2년에 한 번 정도는 메인터넌스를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허. 2년에 한 번. 어차피 근데 이게 다 매뉴얼에 나와 있겠죠?
브랜드마다 상이하지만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쵸? 근데 이게 결국에는 바이크, 모터사이클 정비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세차를 이제 하라고 꼭 하시거든요. 그래야 이제 바이크 보면서 이제 바이크의 상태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서스펜션도 똑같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오버홀이라는 개념 자체가 국내 라이더들한테는 물론 이제 그 일반적인 개념이긴 하지만 아직 좀 더 강조해야 될 필요가 있긴 할 것 같아요.
네.
꼭 그렇게 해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제 이게 약간 다른 얘기일 수 있는데 한국 시장 특성이랑 맞물린다고 봐요. 일본 시장처럼 다른 나라 마켓 시장을 이제 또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 수 있는데, 바이크를 하나 오래 가지고 계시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새 바이크를 사서 적당히 타시다가 다시 새 바이크를 구매하시기 때문에 우리나라 바이크 산업이 발전한 것도 맞는데, 그러니 이제
아, 아,
아,
내 바이크 컨디션이 떨어지는 거에 대한 경험을 하시는 분들은
아하, 아,
아,
굉장히 많이 하고,
음,
어,
새 차만 타시는 분들은 바이크가 컨디션이 왜 떨어져?
그,
라는 의문점이 있으실 수 있어요. 근데 그러신 분들 때문에 이제 이륜차 시장이 이제 잘
아, 새로 사면 되지.
맞아요.
발전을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저도 타이어 하나도 안 바꾸고 탄 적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타이어 살 때 되면은 이제 똑같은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타이어 몇십만 원씩 하니까 왜 타이어가 그렇게 비싸냐.
그래서 이제 여쭤보셨던 이제 의미를 좀 더 되짚어 보면, 컨디션이 많이 떨어져 있는 서스펜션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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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달려있는 바이크를 타시다가 한번 오버홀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드라마틱하게 느끼세요.
어, 어,
왜냐면 자기가 항상 타던 바이크고 그 바이크의 컨디션을
아, 아, 다르니까.
아,
아, 네.
바로 느낄 수 있는 게 이제 타이어,
어,
서스펜션.
서스펜션, 그 다음에 엔진오일 이런 식이기 때문에 바뀐 거에 대해서
그죠. 네네네네.
네, 네.
명확하고 명징하게 느끼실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애프터마켓 제품들을 이제 판매를 하셨으니까 애프터마켓 제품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네.
막 예를 들어서 그냥 올린즈 서스펜션이 달려있는 그냥 이제 판매되는 모터사이클들도 있잖아요.
네.
OEM으로.
네.
걔네들 말고 또 애프터마켓 제품의 장점이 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요?
제 애프터마켓 브랜드가 여러 개 있고요. 이제 용어를 조금 정리하면 순정이랑 OEM을 저희 같이 혼용해서 쓰고 있긴 하지만
네네. 네.
음,
OEM은 이제 서스펜션 브랜드에서 이제 위탁 생산한 제품일 거고, 모든 제품이 그렇긴 하지만 일단 소위 말하는 순정, 이제 쇼와나 가야바 이런 브랜드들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순정이라고 하는데, 순정 같은 경우에 조정할 수 있는 범위가 조금 좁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 네네. 아, 조정 범위.
음,
네.
네.
음.
예를 들어서 리어
어, 맞아, 맞아.
음.
쇼크의 길이 라던가 아니면은 preload adjusting을 할 수 있는 범위는 같다고 하더라도 댐핑의 어떤 조정 폭이 이제 dynamo 그래프로 보게 되면은 이제 그래프가 순정은 한 요 정도 범위로 벌어진다라고 하면 훨씬 더 넓은 범위로 벌어지기 때문에 이 범위가 결국은 이제 이 분량만큼이 힘인데, 그 힘에 대해서 이제 조정 범위가 적다 보니까 명확한 차이를 느끼시기가 조금 어려워요.
네. 네. 아하. 네. 어, 네. 네네. 아, 네. 아, 네.
사진으로 조금 보여드리면 이제 지금 보시고 있는 게 완전 순정으로 리어 쇼크 아무것도 조정이 안 되는
네. 네.
어, 네.
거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단부에 보시면은 이제 preload만 조정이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어허, 네.
네.
그 다음에 요거는 preload 조정이 되고 잘 안 보이지만 rebound adjusting이 되는, rebound damping adjusting이 되는 제품이고,
어, 네.
네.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mpression, rebound, preload가 조절이 되는 제품.
어허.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얘기하는 소위 full adjustable 타입이라고 하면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과 같은 제품들인데요.
네.
이제 유압이든 기계식이든 preload adjusting이 되고 그 다음에 compression rebound 조절이 되면서 shock length까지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을 full adjust 서스펜션, full adjust shock, full adjust fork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길이까지 조정이 돼야 이제 full adjustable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Preload damping만 아니라 길이까지.
약간 혼용해서 쓰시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shock length까지는 조절이 돼야 full
네네네. 네. 아,
아하.
adjustable이라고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요거는 또 하나 체크할 만하고, 지금 제가 이렇게 듣다 보니까 저는 이해를 하겠습니다만 지금 좀 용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Preload, rebound, compression, length 이런 단어들 되게 저희가 일상적으로 쓰는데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는 뭡니까?
Preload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 preload라고 하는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가 지금 보시면서 같이 보면 좋은데 이제 그 자료가 없다 보니까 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아, 네네네.
네네네.
보시면 rear shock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아까 이전에 보셨던 사진들의
네.
네.
스프링이 있습니다.
네.
네.
스프링이 preload가 예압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스프링을 손으로 누를 수 있는 스프링을 상상을 했을 때 손으로 요만큼 누르게 되면 점점 점점 힘이 더 세게 반발력이 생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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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 상태에서 이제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원하는 만큼 조금 더 누르는 걸 preload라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네.
스프링을 더 미리 눌러 놓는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스프링 반발력이 세지기 때문에 가라앉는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리고 compression은 들어올 때, 그러니까 샥이 이제 움직일 때 이제 좁아지는 현상을 속도 제어를 해주는 걸 compression, 그러니까 compress 할 때 누를 때를,
압축. 네. 네. 네.
눌러질 때를
압축될 때를 말하는 거고요.
네.
compression이라고 하고, 네.
그다음에 눌렸다가 스프링 반발력으로 늘어날 때의 속도를 조절하는 걸 rebound,
네.
아, 그러면은
네.
damping adjustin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컴프레셔와 리바운드를 합쳐서 damping이라고 하는 건가요?
네, damping력, damping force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Damping.
아주 즐거운 시간입니다.
네.
예, preload를 이제 그러면은 이제 대부분의 모터사이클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preload 조절은 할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많은 거의 대부분의
거의 대부분의.
네.
모터사이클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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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까 그 어떤 분이 그 스피드마스터 타고 있는데 그 아래 single shock에 뭐 조절 장치가 있다라고 하는 게 아마 preload 조절일 것 같은데, 그럼 preload는 기본적으로는 라이더의 무게에 따라서 조절을 하면 되는 걸로 전 알고 있는데 맞습니까 이게?
그렇죠, 그렇죠.
큰 범위에서는 맞습니다.
네.
이제 라이더 몸무게나 이제 주행 환경이나 여러 가지 것들을 고려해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자기 몸무게가 한 90kg, 그러니까 75에서 85kg가 넘어난 범위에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줄이거나 조금 더 늘리거나 해가지고 바이크가 가라앉는 양을 조절해서 너무 많이 가라앉지 않거나 너무 못 가라앉지 않거나 이제 바이크를 놨을 때 차 무게로 가라앉는 게 있고 라이더가 탔을 때 가라앉는 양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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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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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네. 음. 네. 네.
네, 네네.
네, 네.
있는데 그거에 대한 보상치로 조정한다고
음.
맞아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투힐 원라이프님께서 제 체중에 맞는 최적의 세팅을 맞추려면 어떤 기준으로 조절하면 좋을까요?
네.
라고 말씀을 하신 게 있어요.
네, 시간이 조금 없으니까 빠르게 설명드리면 이제
네. 네. <laughs>
조금 더 해. 조금 더 해요.
요청하신 거에 정확한 답은 될 수 없기는 할 텐데 크게 보시면 이런 거예요.
네.
Front on-road 바이크 기준으로 프론트 포크가 보통 120에서 130mm 정도 움직입니다.
네.
아, 네네.
근데 그 정도 조금 더 움직이는 차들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120mm 정도 움직인다고 했을 때 120mm가 프론트 포크가 움직일 때 거기에서 25%에서 35% 정도가 가라앉으면 됩니다.
그쵸, 그쵸. 네. 아, 120, 아, 그러면 서스펜션 트래블의 25%에서 35% 정도.
네.
아,
그러니까 보통 35mm에서 한 40mm 정도,
네.
네.
많게는 40mm 그 정도
네.
네.
가라앉으면 된다고 보는데
네.
네.
이게 가라앉는 양이 필요한 거는 들어가 있다가 도로가 아래로 움푹 파였을 때 나올 수 있는 양이 필요하기 때문이거든요.
아,
만약에 나올 수 있는 양이 없으면 그 상태로 있다가 도로가 꺼져 있으면 바이크가 앞으로 그대로 자세가 무너지게 됩니다.
어, 그쵸, 그쵸.
이상적으로는 바퀴만 남아서 노면을 타고 넘어가 줘야 되는데
네.
네네.
바이크는 가볍게 되면 그만큼까지는 되지 않지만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하면 도로의 굴곡에 따라서 바이크가 계속 노면을 타고 이렇게
네네.
네.
네.
움직이겠죠.
네.
그렇게 움직이게 되면 승차감도 안 좋고 바이크 피로도도 올라가고 라이더 역시도 타이어가 잘 노면에 접지하지 못한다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위험하기도 하고요.
음, 바이크도, 그쵸. 어, 네. 네.
그래서 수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타시는 환경에 따라서 25%에서 35% 정도 보시면 되는데 이게 절대값은 아니에요.
어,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잡아놓고 테크니션이든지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범위값 내에는 들어가는데 어떤 경향을 가지고 가라앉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네.
이 스프링이 나한테 어떤 스프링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오,
그거를 오늘 설명드리기에는 너무 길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다음에 또 나오신다고, 이렇게 지금 다음에 나오신다고 또 이렇게, 예, <laughs> 감사하게 또 이렇게 말씀을 또 해주시네.
네. 어, 이거 궁금하다. 네. 2부 약속해 주셨고, 네.
<laughs> 그래서 사그를 이제 오늘 사실은 이제 같이 조율한 범위 내에 사그를 측정하는 게 있는데 문의 주셨던 내용에서
아, 네네. 네.
네.
사그를 측정하는 범위는 그 퍼센트 내로 맞추지만 처음에 바이크 중량으로 얼마큼 가라앉고 라이더가 탔을 때 얼마큼 가라앉는지를 측정을 따로따로 해서 그 경향을 한번 봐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스프링이 어떤 상태인지를, 나한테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아.
거기에 맞춰서 preload를 얼마큼을 걸지를 결정을 하고, 이제 순정 같은 경우에는 조종폭이 넓지 않다 보니까 순정에서도 스프링이 높은 레이트나 아니면 낮은, 그러니까 높은 반발력을 가진 스프링이나 낮은 반발력을 가진 스프링이 있다고 하면 그거를 구입을 해서 변경을 하시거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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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주변에 가까운 테크니션이나 서스펜션 전문 업체에 방문하셔서 조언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요거 사그까지만 한번 해보시죠.
아, 조금 빠르게 가능할까요?
네.
압축해갖고 컴프레션 해갖고 이 얘기 가능할까요?
네.
아, 안 돼요, 저희 다음 주로.
빠르게 넘겨서 요 이미지를 보면서 설명을
아, 아,
네.
드리겠습니다.
네네,
지금 이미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올린즈
네.
네네, 네,
그 교육 자료인데, 아니 교육 자료라기보다 이제 퍼블리싱 돼 있는 자료인데,
네, 네.
네네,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왼쪽 박스에 있는 이미지를 보시면 박스 위에 바이크가 들어가 있자, 이게 들려 있잖아요.
네.
네,
그럼 프론트 포크랑 리어 휠이랑 모두 다 자유장 상태로 최대한 늘어나 있는 상태입니다.
떠 있는 상태. 네.
네,
그러면은 그게 R1, F1이라고 하는 길이를 재게 되고요.
R1. 네.
네,
이제 오늘 방법론까지는 크게 설명드리지 않을게요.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rear wheel travel을 재서 뭐 swingarm 길이에 뭐 이런 방법들이 그거는 빼고, 그 다음에 1G gravity라고도 하고 static sag라고도 하는데, 두
네, 네,
네.
번째 중간에 있는 박스에 보시면 차 무게만으로
네.
네,
아.
가라앉는 양을 이제 F1이나 R1 때보다는 무게로 이제 가라앉는 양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그걸 측정을 하고 다시 라이더가 탑승을 해서 가라앉는 양을 재게 됩니다.
네.
어,
그러면 R1에서 이제 R2를 빼고 다시 그 값에서 R3를 뺍니다.
L2. 네. 네.
네,
그 나와 있는 값이 총 휠 트래블에서 얼만큼을 차지하는지를 확인하면 되는데, 보통 이게 owner's manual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어, 어,
그래요?
서비스 매뉴얼에 나와 있을 수도 있고, 각 좀 제대로 된 브랜드나 잘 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어,
owner's manual에 당신한테 어떻게 피팅을 해야 되는지 간략하게라고도 써 있습니다.
오.
어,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면 좋고요. 그래서 요거를 재는 방식이 또 뭐 평균 값으로 내는 방식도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네.
제일 중요한 거는 sag는 기본적으로 세 명이 뭐 sag, sag 비슷한 처짐량에 대해서 측정을 하는 거는 세 분이서 하셔야 돼요.
세그. 네. 네. 3명.
타는 사람, 바이크를 잡아주는 사람, 측정하는 사람.
아.
어,
간이로 둘이도 할 수 있지만,
네.
어. 그래서 그 올린즈에서 딱 측정할 때 세 분이 딱 탁탁 이렇게 되는군요, 이게. 응.
네, 가급적 세 명이서 하면 좋고 둘이서도 할 수 있긴 하지만, 예를 들어서 두 명이서 한다고 했을 때 프론트를 뭐 사이클 덕에 물린다거나 했을 때 이게 뭐 변인 통제라고 하는 부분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음,
변수값을 동일하게 맞춰놓고 내가 어떨 사그를 잴 때 이번에 바꿨을 때 측정을 해보고 싶으시면 저번과 동일한 조건에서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두 명에서
아,
음.
하면 두 명에서 할 때, 세 명에서 하면 세 명에서 할 때 동일한 조건으로 해서 preload를 바꾸고 뭘 변경을 해주셔야지
아, 네.
음.
조종함 다음에 값을 측정할 때 의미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걸 한번 해서 내 차의 원래 상태의 사그를 한번 재가지고 측정을 해놓은 결과값을 보고 좀 부족하니까 아니면 너무 넘치니까 조정을 해요.
네. 네. 네.
preload를 걸고 뭘 조정을 하는데 그때 다른 방식으로 아까는 두 명에서 했는데 지금은 야 너 왔네 와봐 잡아봐 그리고 세 명에서 하면
네.
달라요.
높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가라는 양이 바뀌게 됩니다.
아,
음.
그래서 그 변수에 대한 부분을 조절을 하고 진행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이게 그럼 제가 지금 다 듣고서 이해를 해보면 기본적으로 모터사이클을 순정 상태에서 타더라도 뭔가 이게 피드백이 다르게 느낄 수도 있겠네요. 라이더마다. 몸무게나 뭐 그죠.
모두 다 다른 이야기를 하시고요.
네. 네.
웃자고 얘기를 하면
<laughs>
아,
모든 라이더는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타이어가 소모된 흔적이라던가 서스펜션에 눌린 양이라던가 이런
어. <laughs> 네.
네, 네,
거를 확인을 하고 라이더가 이제 거짓말을 한다기보다는 현상에 대해서
네. 아, 네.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다시 이제 설명하는 방식이 관념적으로 다 설명을 해요.
음,
누구는 튕긴다, 당긴다, 밀린다, 흐른다, 밀린다, 흐른다 같은 얘기인 것 같은데 물어보면 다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아, 네,
이제 이거를 이제 조금 더 짚어가면서 확인을 하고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 개별 다른 거를 듣고 방향성을 제시해드리는 게 서스펜션 테크니션의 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정답을 알려드린다기보다 현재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신 이유가 이런 카테고리의 것이 있는데 어떤 솔루션으로 가보실까요?
네. 아, 네.
라고 해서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아,
음.
서스펜션 테크니션의
음.
음.
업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일들을 <laughs> 하고 계시고 그렇습니다.
갑자기 서스펜션 바꾸고 싶은데요.
이게 지금 오늘 시간으로는 안 될 것 같네요. 저건 이제 어떻게 좀 저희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저희가 2회 3회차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확실히 그 서스펜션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사실상 이게 표현을 할 때 라이더끼리 얘기할 때도 이게 관념적으로 하다 보니까 나는 딱딱하다 그랬는데 이 사람이 얘기하는 딱딱한 거랑 제가 얘기하는 딱딱한 거랑 또 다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치. 다르지. 딱딱하다고 타보면 난 괜찮은데?
네. 그죠?
이 정도 타는 때도 있고.
네.
그쵸.
무른데?
저보다 훨씬 무거운 사람이 똑같은 거 타면은 그 사람은 또 부드럽게 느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다르지, 다르지.
바이크 쪽이나 스포츠 업계가 다 동일한 어려움을 겪는 게 <laughs> 빠른 사람이 정답이 되다 보니까
음.
아, 네.
옆에 더 빠른 사람이 이게 맞는 거고 더 빠른 차를 맞는 세팅이야 라고 하는, 옛날에도 그랬지만 요즘은 적어졌겠지만 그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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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이제 그분들 이야기도 잘 들으시고 주변에 믿을 만한 테크니션이 있다거나 좀 잘 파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좀 심도 있게 얘기를 해보시면 좋을
네, 네, 네.
음.
것 같습니다.
그럼 어차피 이제 다음번에도 이제 나와주신다고 하셨으니까 <laughs> 다음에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다음번에 어떤 얘기 해주실 거예요? 네.
오늘. <laughs>
일단 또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면 지금 이제 사실 이제 sag을 측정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방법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순정 스프링 레이트가 안 써 있는데 프론트 포크에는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확인하냐라는 질문들을 저도 많이 받았었고, 그거에 대한 솔루션을 눈앞에서 보여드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측정하는 표로, 그러니까 측정해서 어렵지 않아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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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냥 산수하는 건데 측정을 해서 이제 어떤 경향을 가지게 되는지에 대한 걸 예제 삼아서 표를 하나 보여드리고
음, 네. 어, 네.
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도 설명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또 모시는 걸로 하고, 네, 아쉽게 오늘 저희가 추가 시간을 또 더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아, 시간이 빨리 갔어요. 네.
<laughs> 다음에 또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뵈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네.
네, 지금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
네.
전문가 같다고, 포스가 난다고.
혹시 네.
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취합해서 과장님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맞습니다. 과장님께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코너는 특별 코너 2023 중간 결산 시간입니다. 모두 채널 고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고정.